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우림피티에스 살펴보실 거고, 여기서 잠깐 어, 특별한 이슈들부터 우선 살펴보실 건데요. 여러분들 이십육 년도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십육 년도 시장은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를 좀 알고 계셔야 되고, 일단 전망 자체는 밝습니다. 목표지수 오천 코스피를 목표로 둘 정도로 아, 굉장히 전망 자체는 좋은 게, 왜냐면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 우리나라 시총 크게 차지하는 종목들의 영업이익만 백칠십에서 백구십조 원 예상이 되고 있죠. 아, 이뿐만이 아니고 코스피 전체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전망입니다. 아, 이 부분 굉장히 valuation적으로 봤을 때 매력적인 부분이 될 수가 있겠고, 현재 피비알 자체도 일 점 삼 배예요. 일본보다도 대만보다도 여전히 저평가다. 그 말은 즉 다시 말해서 이런 valuation적으로 봤을 때도 급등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 아, 이 자료는 케이비자산운용 들어가시면 이것저것 이러한 특별한 자료들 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용으로 어, 보시면 굉장히 재미난 자료들 많아요. 이런 부분들 참고를 하시고, 여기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기준금리 추가 인하를 지금 한은에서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 속도나 시기는 당연히 유연하게 결정한다고 하고 있는데, 이 금리가 낮아지면 당연히 주식시장은 좋겠죠. 지금 뭐 쉽게 말해서 은행에 돈만 넣어놔도 금리가 높다 보니까 은행 이자만 받아도 된다라는 생각이 있을 수 있는데, 이 금리가 낮아지면 당연히 투자 자산이 당연히 주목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고, 주식도 예외가 아니죠. 주식시장으로 더 많은 자금이 흘러들어올 수 있다. 그냥 금리가 계속해서 동결을 유지하면서 버티고 있었는데 인하를 안 할 수는 없거든요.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오히려 주식시장에는 긍정적인 전망이 예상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슈가 있죠. 환율이 지금 굉장히 높아요. 사실 어, 천사백 원, 천오백 원 뭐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천오백 원까지도 이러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 전망치들이 엇갈리고는 있지만 금리가, 아, 금리도 이제 낮아질 것이고 환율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이렇게 고환율을 유지할 수는 없다. 왜냐하면 국가적으로도 부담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환율 방어도 할 것이고 천천히 완만한 하락이 지금 기대가 되는데, 이 하락이 되면 좋은 점이 뭐냐, 더 싼 가격에 한국 주식을 살 수 있다 보니까 외국인 매수세가 크게 들어올 수 있어요. 이러한 전망들을 봤을 때 핵심적인 부분은 valuation도 굉장히 지금 좋지만 금리가 인하되면 마찬가지로 투자 자금이 더 들어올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환율이 인하되면 외국인 투자자들도 훨씬 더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이십육 년도 우리가 돈을 진짜 쓸어 담아야 될 시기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종목으로 다시 넘어가서 아, 자세하게 살펴보실 건데요. 어, 우림피티에스의 핵심은 뭐냐? 아, 기본적으로 로봇 종목들이 육 개월 내지 일 년 기간 동안 매집을 하고 한 번에 다이렉트로 끌어올리는 경우가 있고요. 어, 우림피티에스처럼 뒤늦게 지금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시키면서 동시에 매집까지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큰 차례에 이 거래량이 터지면 일정 기간 횡보나 눌림을 줍니다. 그 이후에 다시 대량 거래량 터지면서 급등, 일정 기간 횡보, 다시 급등, 이러한 패턴이 반복이 된다라는 것이고, 일단 단숨에 올라가는 패턴일 경우에는 클로봇, 예를 들어서 일전에 제가 바닥 구간에서 강조드렸던 클로봇, 이렇게 대량 기간 아, 육 개월 이상 동안 매집을 해놓고 다이렉트로 상승이 나왔던 경우도 있지만, 우림처럼 지금 뒤늦게 출현하는 종목들은 상승과 이 횡보 기간이 반복이 된다 설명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고 그대로 끌고 가시라 강조를 드렸던 것이 십일월 달이었고, 그리고 십이월 달에도 마찬가지로 아, 일주일 이상 횡보할 때도 계속 홀딩을 하시라고 강조를 드렸던 겁니다. 여기서의 더 중요한 것은 이 우림 피티에스처럼 세력성 물량이 들어와서 움직이는 종목들은 가격 라인보다 사실 더 중요한 게 세력 스케줄이에요. 왜냐면 스케줄이 있으면 어느새 주가 급등을 통해서 전고점을 돌파하고 어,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아, 그렇지만 이 일정이 끝나면 세력 물량이 한꺼번에 빠져나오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손쓸 틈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아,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급락에 대비하시려면 목표가 자체를 잘 설정을 해야 되는데, 이 목표가 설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종목이 지금 좋다 안 좋다가 아니고요. 세력들 일정이 남아있는지, 일정이 남아있다면 주가를 실제로 끌어올릴 만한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강조를 드렸습니다. 세력들이 지금 로봇 종목에 광기에 가까운 집착을 하고 있는데 그에 대한 이유가 있죠. 최근에 인건비 상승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인력 부족에 대한, 세계적으로 인건비 상승뿐만 아니라 인력이 부족해지고 있다 보니까 로봇이 이제 대안이 아닌 필수 수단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정부나 국가에서도 대규모 투자가 이뤄지고 있는데, 이 국가 경쟁력이 흔들릴 정도로 지금 경쟁 우위에 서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도 조단위 투자가 이뤄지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더해서 에이아이가 확산이 되다 보니까 에이아이는 지시하는 역할을 하죠. 인간으로 따지면 뇌입니다. 뇌. 그러면은 뇌가 지시했을 때 움직이려면 사람이 움직이는 거 아니죠. 몸, 몸의 역할을 로봇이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폭증하는 구조를 갖고 있고, 여기서의 핵심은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이 곧 열립니다. 여기서 엠앤에이 찌라시가 돌고 있는 종목들도 있고, 아, 기술 계약이 체결이 될 것이다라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모멘텀이 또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이 발생을 했다라는 거, 그리고 정부 로봇 실증 보급 사업 공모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기서도 엠오유가 많이 체결이 될 거예요. 그리고 글로벌 전시회나 산업박람회 연쇄 일정이 있다라는 것도 재료의 끊임없는 공급을 뜻하기 때문에 세력들이 놓칠 수가 없다라는 것이다. 여기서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에 참가하는 기업들이 아, 현대차그룹도 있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아, 엘지전자도 참가를 하고 있죠. 아, 오늘 우림피티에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이 있는데 지금 캡처 한번 해놓으세요. 캡처 한번 해놓으시면 주요 기업들만 제가 정리해 놓은 거거든요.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도움 되실 겁니다. 캡처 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만 같이 눌러주세요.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여기서의 핵심은 뭐냐면 로봇 관련된 상반기 핵심 모멘텀이 트럼프 행정부의 육성 정책에 있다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에 더해서 씨이에스 이천이십육까지 상반기 모멘텀으로 자리매김할 거고, 하반기는 더 뛰어난데 자동차 부품업체들 휴머노이드 제품 공개 평가, 그리고 테슬라 옵티머스 양산 투입되죠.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휴머노이드 플랫폼 판매 시작됩니다. 여기서 우림 피티에스가 왜 수혜를 받을 수 있냐? 결국에는 감속기라든지 기어라든지 공급을 했던 기업이고, 방산이라든지 중공업, 고정밀 기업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어요. 단가나 진입장벽이 꽤나 있는 영역인데 실적으로 안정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봇 국산화 정책의 수혜 수단으로 좀 우림이 계속해서 어, 거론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고, 여기서의 핵심은 재료는 빵빵한 걸 알았을 건데 그렇다면 목표가를 어디까지 끌고 갈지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여기서 잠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십 초간 소통방 입장 방법 설명드리고 다시 영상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이 소통방 들어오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건데, 제가 소통방도 사실 운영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 아, 장중 테마, 어느 테마가 가장 지금 강력한지 이러한 부분들부터 추천 종목까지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은 단타가 꽤 위주가 많아요. 단타 위주가 많고 당일날에 뭐 적어도 십 퍼센트 내지 뭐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올 것 같은 종목들을 드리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아스플로 같은 경우에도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많은 분들 이제 개별 메시지 또 드리고도 있고 막 하니까 좋은 타이밍에 수익 만들었다 하시는데, 제가 돈 받고 하는 유료 리딩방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보채지만 마시고 그냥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아 뭐랄까 아, 같이 소통하면서 재밌게 매매하고 싶어요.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도 제가 종목을 드릴 때도 있고 안 드릴 때도 있어요. 안 드리는 경우에 종목이 안 나오니까 안 드리는 겁니다. 아, 너무 이런 거는 보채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 그냥 차분하게 따라오시면 확실한 종목들 위주로 드리고 있고, 사실 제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성공을 하다 보니까 만 명 이상 모이긴 했습니다. 만 명 이상 모이긴 했지만 어, 점점 더 세를 불려가야겠죠. 지금 무난하게 하루 마무리했네요. 뭐 고생하셨습니다. 손해 없이 조금 수익 났습니다. 뭐 소액이라도 수익 챙겨가는 중. 아, 오늘 정신 없었다. 다음부터 좀 집중해서 잘 따라가 보겠다. 뭐 이렇게 글들 많이 남겨주시는데, 물론 장중에는 제가 이 댓글 쓰는 거 막아놓고 오늘 수익 올릴 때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한마디씩 주고받습니다. 여러분들이 소통방까지 한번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 공일공 팔이공사 팔삼공공 마찬가지로 제 번호입니다. 소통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드릴게요. 소통 남겨주시면 초대드릴 거고, 제 목표는 딱 만 오천 명 채우는 거거든요. 만 오천 명 채우고, 아, 제가 유료로 전환될 일은 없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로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큰 수익 같이 벌어가셨으면 좋겠고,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공사 팔삼공공 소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죠. 세력성 물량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은 일정한 패턴이 존재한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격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겠습니까? 바로 일정입니다.
세력들의 스케줄이라는 것이고, 왜냐하면 이 일정이 끝나는 순간 세력들이 한꺼번에 물량을 던지기 때문에 아, 개인들이 손쓸 틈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단순히 이 종목이 좋아 보이냐 안 좋아 보이냐 그게 아닙니다. 훨씬 중요한 게 있는데 이 세력들의 일정이 잡혀 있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세력들 일정이 잡혀 있는지, 그리고 일정 동안 주가를 실질적으로 끌어올려줄 수 있을 만한 강력한 명분과 재료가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종목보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구독자분들이 정보 부족 때문에 손해보는 일은 절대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이 어려운 이유가 사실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실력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개인 투자자들이 정보를 늦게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시장은 절대 공평하지가 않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누군가는 미리 정보를 알고 사서 급등 수익을 버는데, 누군가는 이렇게 눌릴 때 꼭지점에서 잘못 물려가지고 손 쓸 틈도 없이 급락이 나옵니다. 그리고 급락이 나온다고 해서 한꺼번에 털어주는 게 아니죠. 한 차례 더 상승 주면서 재차 상승이 나오는 것처럼 연출을 하더니 결국엔 주가는 제자리로 돌아온다라는 거. 그래서 문제는 이제 결국에는 물려있는 쪽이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라는 것인데, 먼저 알고 움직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아, 그렇지만 정보가 무조건 퍼질수록 좋은 게 아니에요. 힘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알려질수록 어찌 보면 누구나 다 아는 정보는 이게 특별한 정보일까요? 전혀 아니죠. 제가 그렇기 때문에 뭐 타이밍이라든지 일정뿐만 아니라 미공개 정보 찌라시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분들만큼은 손해 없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나 제가 일정 부분 이런 정보들을 영상 통해서 전달을 드리지만 오늘은 미공개 정보 찌라시까지 포함이 좀 돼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좀 드리고 있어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니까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누구나 다 알게 되면 정말로 힘을 잃는 정보다 보니까 오늘만큼은 구독, 좋아요 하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정보 전달을 좀 드릴 거고, 특별한 이슈 그리고 세력들이 언제 목표가로 잡는지에 대해서 아, 담아놨거든요. 자, 그렇다면 우림피티에스 세력 평단 재단 일정이 가장 중요하다 말씀드렸어요. 물론 추가 매수나 목표가 적어놨지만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사 페이지, 오 페이지에 있는 재단 일정이다. 이 부분 하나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매매가 한결 쉬워지실 거고요. 정보 부족 때문에 여러분들 손해보는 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특정 시점에 이제 물량을 쏟아내기 전에 먼저 매도를 하려면 결국에 정보가 필요해요. 여러분들이 실력이 없어서 그동안에 주식시장에서 힘들었던 것이 아니고 이 정보 부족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받아가시면 되는데요.
미공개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 목표 추매 가격을 적어놓은 대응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공일공 팔이공사 팔삼공공 제 번호예요. 번호 저장하시고요. 어, 저랑 소통하실 분들 대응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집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 어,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대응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 파악해가지고 보내드릴 거고, 공일공 팔이공사 팔삼공공 대응 남겨주시면 됩니다.